할렐루야. 칠월 팔일 검단함께하는교회 Q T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예레미야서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눈으로, 귀로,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은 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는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모두 책에 기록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반드시 그 때가 올 터이니 그 때가 되면 내가 포로로 잡혀간 나의 백성을 다시 이스라엘과 유다로 데려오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고 일러주신 말씀이다. 나 주가 말한다. 무서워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온다. 평화는 없고 폭력뿐이다. 너희는 남자도 해산하는지 물어보아라. 어찌하여 남자들이 모조리 해산하는 여인처럼 배를 손으로 움켜잡고 있으며 모두 얼굴빛이 창백하게 변하였느냐. 슬프다 그날이여. 무엇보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무서운 날이다. 야곱이 환, 당하는 환난의 때이다. 그러나 야곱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하는 말이다. 그 날이 오면 내가 그의 목에서 멍에를 꺾고 그의 사슬을 끊어서 이방 사람들이 그를 더 이상 종으로 부리지 못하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 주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내가 그들에게 일으켜줄 다윗의 자손을 자기들의 왕으로 섬길 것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있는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게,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내가 너에게로 가서 너를 구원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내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삼십 장과 이어서 나타나 나오게 될 삼십일 장의 말씀은 흔히 예레미야서의 희망의 장이라고 불리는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겠다 하는 선포와 동시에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 장, 즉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시겠는가 하는 말씀이 담겨있는 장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떤 희망의 약속을 하고 계신지, 또 어떻게 회복시키시겠다 말씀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팔 장, 이십구 장 이 두 장과 대비를 이루는 장입니다. 어, 우리가 토요일 그리고 주일 큐티를 통해 본 것과 같이 이스라엘 내부에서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예언이 존재했는데요. 하나의 예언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이 국면들, 이스라엘을 중심에 두고, 남유다라는 나라를 중심에 두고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예레미야와 이사야와 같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냐와 같이 거짓 선지자들의 승리의 메시지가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당연히 그랬을 것처럼 승리의 메시지가 전해질 때 환호하였고 심판의 메시지에는 야유를 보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냐와 같은 선지자들에게 심판하겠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동시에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역시 예레미야를 통해 선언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모두 느부갓네살 왕에게 잡혀가 포로가 될 것이고 너희들의 목숨이라도 부지하기 위해서 순순히 항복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질 리가 없고 이 견고한 솔로몬의 성 역시 온전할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기 때문이죠. 이들이 미, 지금 믿고 의지하는 구석이 다름 아닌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혼합주의 안에서 때로는 바알을, 때로는 아세라를, 또 때로는 여호와를 섬기며 살았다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는 농경, 농사를 도와줄 수 있는 신을, 건강이 필요할 때는 건강을 도와줄 수 있는 신을, 또 지금과 같이 전쟁이 눈앞에 있을 때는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를 섬기는 이런 태도들을 통해서 이들 스스로 남유다 백성들과 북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안에서는 어떻게 생각했었냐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하나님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법, 이러한 방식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지난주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그렇게 예언이 끝나는 것 같지만 오늘 본문의 첫 구절을 통해 예레미야는 이 책 예레미야서를 읽을 독자들을 독자들의 생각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이전 장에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계셨고 그 말을 전달하고 있었지만 이번 장 역시 하나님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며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고 그 말씀을 너희가 빠짐없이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심판의 메시지와 희망의 메시지가 함께 뒤섞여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조금 읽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것을 둘로 좀 나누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절에 너희는 남자도 해산하는지 물어보아라. 어찌하여 남자들이 모조리 해산하는 여인처럼 배를 손으로 움켜잡고 있으며 모두 얼굴빛이 창백하게 변하였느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되묻습니다. 이 본문은 여호와의 날, 즉 심판의 날, 전쟁이 눈앞에 있는데 여호와의 군대, 용사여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히 쓰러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고통에 신음하고 있는 이 상황이 과연 맞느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는 말씀입니다. 그날은 폭력과 울부짖음만 있을 뿐 평화는 없을 것이고, 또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너희가 모두 다 이곳에서부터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는 이 고통에 대한 이유 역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십일 절 말씀처럼 이 모든 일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처한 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고 그것을 대가로 치루어야 할 벌인 것이죠. 그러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장은 심판만이 있는 내용, 심판만 들어있는 장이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망을 이야기하시는데요. 소망을 가르쳐 주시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 그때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지난 토요일 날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말씀처럼 표면적으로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지난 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 칠십 년이 지난 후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약속된 땅을 다시 한번 차지하게 되죠. 이 땅 저 땅으로 곳곳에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 곳곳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하였고 그들이 돌아와 모든 것을 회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울부짖음과 폭력만이 가득했던 그 땅이 평안과 안정으로 가득한 곳, 느헤미야를 통해 세워진 성벽으로 인해 다시는 위협이 없는 곳으로 변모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런 회복을 얻게 되었을까요? 그 방법은 오늘 본문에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내가 너희를 데려오겠다. 내가 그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팔 절 말씀에 내가 명, 멍에를 끊겠다, 내가 사슬을 끊겠다. 십 절에 내가 너희를 데려오고 내가 너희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다. 십일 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종삼았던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이 이전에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셨기에 이것을 지키심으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사랑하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한 가지 의문을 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정말 완전히 회복되었는가? 완전한 평안을 누렸는가이죠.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난달 살펴보았던 이 사도행전 이후에 이스라엘은 완전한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본문 그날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날 그때는 표면적으로 칠십 년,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부터 돌아오는 날을 상징했지만 그 내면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나 주를 자기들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내가 그들에게 일으켜줄 다윗의 자손을 자기들의 왕으로 섬길 것이다. 아멘. 이 본문을 읽으며 우리는 이미 한 가지를 깨달았을 줄 믿습니다. 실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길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노력하고 내 힘을 내고 내가 공부해서 아무리 많은 지혜를 쌓는다 한들 그것은 결코 불가능합니다. 여호와를 나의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오셔서 우리 안에 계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흔히 말세라고 불리우는 이 때에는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 일을 행하시죠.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실 때 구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으켜 주실 다윗의 자손, 누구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 이 날에 우리는 참 평안과 안식, 참 기쁨과 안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복을 누리는 한 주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삼십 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과 또 희망의 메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를 구원할 대상을 때로는 건강, 때로는 행복, 때로는 돈, 때로는 명예, 때로는 좋은 직장과 행복한 가정에 두고 있지 않은지, 그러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있지 않은지 우리들의 삶을 되돌이켜 봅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다시 한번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스라엘을 찾아가셔서 그들의 멍에를 끊고 사슬을 끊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셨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돌이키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다윗의 자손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 우리 모든 검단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시작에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